아무튼 마리 그래서 뽑아 말아 이것도 한번 이야기 해봐야겠죠. 이제 제가 그 첫날 후기 영상에 좀 가라앉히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아, 마리 별로인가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그건 아니고요. <laughs> 그 마리는 사기 맞습니다. 사기 맞는데 이제 지금 당장 봤을 때는 그 조합상 힐러가 결국 필요하다 보니까 그 힐러 들어가면은 힐러 중에서 버퍼, 버프를 가진 힐러가 얼마 없어가지고 지금 없다시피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결국 지금 뭐 나가티아 누블랑과 비교했을 때 비슷하거나 그 이상이지만 막상 썼을 때는 크게 차이가 없다 이건데, 말했지만 진짜 그 힐러 플러스 버프 가진 얘 한 명만이라도 나와도 얘는 바로 그냥 뭐 나가티아 누블랑 바로 찍어 눌러버릴 겁니다. 물론 그래도 크라운은 못 이기겠지만 그럴 정도라서 그 오해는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좋은 게 맞아요. <laughs> 그냥 좋은 게 맞고 그냥 냉정하게 좀 평가했을 때 조금 억까를 했을 때 이제 이야기인데 당장 봤을 때는 그냥 사기는 맞습니다. 네, 사기는 맞고요. 결국 솔로 레이드 하려면은 뽑아가는 거 맞고, 뉴비분들도 이제 크라운 없으신 분들은 적극 권장할 정도의 성능 니케인 겁니다. 근데 결국 이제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솔로 레이드에서 힐러 없이는 결국 안 돌아가기 때문에 힐러 붙이고 하면은 이거저거 세트 니케랑 똑같이 그 돌아간다는 건데, 아마 근데 힐러 없이는 돌아가는 경우가 솔로 레이드에서는 사실상 없다시피 해서 이거는 뭐 변함은 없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힐러 없이 돌아가는 경우도 가끔 있었는데 옛날 얘기기도 했고, 그것도 이제 스펙이 좀 돼야지 힐러 없이 돌아가기 때문에 예, 결국 예, 앞에서 말한 그 성능적인 얘기 첫날 후기는 뭐 변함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튼 간에 좋기 때문에 그냥 가져가세요. 네. <laughs> 가져가시고. 음. 아, 그리고 누누이 말하지만 돌파는요, 그, <laughs> 필요 없어요. 특히나 얘는 서포터기 때문에, 버퍼기 때문에 돌파는 더욱더 필요 없습니다. 안 그래도 돌파가 필요 없는 게임인데 딜러들은 돌파할수록 딜이 세지기 때문에 돌파를 하겠지만 이런 버퍼들은 돌파한다고 해서 막 크게 세지는 게 없습니다. 물론 시전자 기준 공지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돌파를 하면은 이게 올라가면서 버프량이 좀 올라가긴 하겠지만 진짜 진짜 찔끔이에요. 진짜 찔끔이기 때문에 그 필요 없어요. 돌파는 진짜 효율이 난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 명함만 챙겨가시면 돼요. 명함만 진짜 명함 챙겨가시고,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쓰기 싫다고 하는데 어, 솔레를 신경 쓰면은 어쩔 수 없이 쓸, 쓸 수밖에 없을 거고, 뭐 솔레 빼고는 얼굴 볼 일 없긴 할 거예요. 결국 일반 스테이지에서는 크라운이라는 존재가 있고, 특히 특특교 같은 경우에도 이 이상기 저격전 같은 경우에도 결국 크라운밖에 안 씁니다.
<laughs> 이제 솔레 빼고는 마리를 꺼낼 데가 없어요. 이제 특특여도 이 인디빌리아 쪽 보시면은 역상성으로 철갑한테 주는 데미지 삼백 퍼센트 증가도 있는데 이럼에도, 이럼에도 이제 크라운 쓰면서 돌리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마리는 진짜 솔레용이니까 솔레만 쓴다 이렇게 생각이 될 것 같아요. 뭐 없다고 해서 다른 스테이지를 못 돌거나 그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당장 그 스레나 같은 경우도 좀 굴려보니까 아레나 같은 경우에도 그냥 뭐 딱히 없어요. 여기도 그냥 딱히 쓰거나 뭐 좋거나 그런 거 아니라서 진짜 딱 솔레 용도인 거고, 그러니까 다들 어, 솔로 레이드 생각하시면은 뽑아 가시면은 딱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뭐 딱히 누누이 말하지만 솔레를 생각했을 때 뽑아간다 했는데, 항상 말하지만 이 솔레가 그 뉴비분들은 당장은 신경 안 쓰겠지만 결국 이 게임이 최종 컨텐츠 중 하나가 솔로 레이드인 거고, 어, 그 아니더라도 최소한 애장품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라도 좀 어느 정도 손을 대게 될 거예요. 그때 이제 한정캐라는 것 때문에 얘가 없으면은 꼬운 상황이 많이 발생할 거라서 그래서 명함 정도는 챙겨가라는 거고, 이래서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아, 참고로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칠십, 십인데 지금은 어, 일 스킬이 좀 중요합니다. 일 스킬이. 일 스킬 중요하고 버스트 중요하고 그 다음 이 스킬. 일 스, 버스트, 이 스 순서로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찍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데 그렇게 찍어주시고, 뭐 세팅은 그냥 우장공 얘도 뭐 똑같아요. 우장공 쓰면 되고, 저격이다 보니까 뭐 차징 속도라던가 차징 데미지까지도 올려주면은 그냥 좋다 이 정도고, 큐브도 그냥 대장전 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특별할 게 없어요. 조합도 이제 보시면은 특별할 거 없습니다. 일반적인 조합에다가 그냥 힐러 필요할 거니까 힐러는 이때 말차를 넣건 아니면은 그냥 라푼젤을 넣건, 일반적으로 힐러 넣으시 힐러 넣고 나머지 힐러 넣었다 싶으면은 그냥 똑같이 대충 이렇게 짤게요.
함께하겠습니다. 지휘관님.
이렇게 넣었다. 그럼 뭐 리타 넣고, 어, 나머지 삼 번 수명 대충 넣고 대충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께서 원하신다면 이런 옷을 입고
근데 이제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 좀 포인트가 있다면은 마리는 관통, 관통, 관통 데미지를 주는 얘기 때문에 관통을 가지고 있는 니케랑 쓰면 효율이 좋습니다. 반대로 관통이 없는 얘랑 써가면은 생각보다 막 개사기다 느낌이 안 들 거예요. 아마 썼을 때 좀 별로다라고 생각이 드는 이유가 이것 때문일 겁니다. 관통 데미지 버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있는 얘랑 써야 돼요. 게다가 코어가 있는 적이랑 써야겠죠. 코어가 있어야지 코어 명중시 버프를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된다면은 관통을 가지고 있는 니케 레드우드라던가 앨리스라던가 혹은 이런 아스카도 관통 버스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게 현재로서는 가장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만약에 조합을 짜게 된다면은 진짜 관통 극대화를 시킨다면은 뭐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겠죠. 뭐 힐러 한 명 넣는다 치고 뭐 이렇게 되면은 관통 데미지가 굉장히 세게 바뀔 거라서 어 좀 관통 솔로 레이드 들어가서 쓰면은 많이 좋을 거예요. 이거는 좀 더 조합은 결국 이제 고정된 건 없고요. 그냥 솔로레이드 들어가면 항상 바뀌는 거기 때문에 좀 봐야 되겠지만, 아마 이번 솔레는 이번 보스 자체가 보호막이 좀 귀찮아가지고 보호막 때문이라도 이거저거 분리를 많이 할 거라서 레이, 아스카 싹 다 세 파트로 나눠버릴 것 같아서 만약에 쓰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레드우드랑 쓰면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뭐 맥스웰 들어간다거나 뭐 하나 들어가면서 완성이 될 것 같아요. 대략 진짜 대략적인 예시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항상 말하지만 솔로레드는 고정된 값은 없습니다. 여튼 조합까지 알아봤고, 결국 이번 콜라보는 그 마리도 정말 좋고 그것도 다 좋긴 한데, 결국 이번 콜라보는요 아스카랑 마리 그 다음에 레이 이렇게인데, 어 마리가 먼저냐 아스카가 먼저냐 이거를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레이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냥 진짜 솔레에서 잠깐 쓰고 말 거고, 마리는 아 물론 마리도 솔레에서만 쓴다고 하지만 마리도 이제 워낙 value 높다 보니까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많이 좀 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리 value 높고 아스카 value 높고 레이 같은 경우는 나름 좋긴 하지만 value가 가장 세 명 중에 떨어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레이가 가장, 가장 마지막 순서인 거고, 자, 자, 아, 지금 봤을 때는 마리 아스카 둘 중에 선택인데, 어, 요거는 개인적으로는 마리가 좀 더 오래 갈 것 같다는 생각은 들긴 합니다. 이제 제가 성능 쪽 이야기도 했지만 얘가 이 버잖아, 이 버. 근데 지금 당장 크라운이 일 점 오 주년이 이 버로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이 주년 때 나오는 필그림이 기다리고 있는데 일 점 오 주년이 이 버로 나왔다 보니까 아마 이 주년은 이 버로 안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겹치는 경우가 거의 없다시피 해서. 그렇게 되면은 마리는 이 버 한 자리는 좀 오랫동안 꿰찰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물론 이제 일반 니케 중에서 얘보다 좋은 예, 혹은 저 크리스마스 픽업이 나와가지고 얘보다 좋은 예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겠지만, 당장 봤을 때는 이 버 자리가 나름 좀 튼튼한 국밥이라고 할 수 있겠거든요. 그래서 마리는 나름 수명이 조금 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거는 항상 말하지만 몰라요. 나중 가면 또 다를 수 있습니다. 램 같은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근데 이제 반면 아스카 같은 경우는 당장 봤을 때는 솔직히 마리보다는 아스카가 좀 임팩트가 크고 실제로 성능 면에서 굉장히 좋긴 합니다. 근데 마리는 결국 삼 버다 보니까 삼 버 자리는 언제든지 대체할 니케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 뭐 어떻게 보면은 신데렐라던가 뭐 이 주년 니케가 나왔을 때 얘를 제치고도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은 들긴 합니다. 물론 자결 코드 내에서는 아스카가 지금 별로 높고, 다음 필그림 나오더라도 다음 필그림 아마, 아마 이제 자결 코드로 나올 가능성은 조금 낮다 보니까, 항상 말하지만 지금 순행 코드 쪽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순행 딜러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 보니까 아스카도 수명이 좀 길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항상 삼 버나 이 버 보시면은 삼 버 쪽은 금방금방 갈아치워지고 이 버 쪽은 이제 가끔씩 갈아치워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마리가 좀 더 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결국 결론은 그거예요.
아스카, 마리, 레이 중 뭘 가져가야 되냐 하면은 일단 레이가 가장 후순위인 거고 아스카, 마리 중에 골라야 되는 건데, 개인적으로 추천은 딜러가 없다면 아스카인 거고 딜러가 충분하다 하면은 마리인 건데, 이때 딜러를 보면은 뭐 레우콩 이런 것들, 레우콩이 있다, 그리고 이제 스테이지 밀다 밀고 있다 그러면 아스카는 개인적으로 당장은 필요 없는 거고 이제 마리가 필요한 건데, 마리도 막상 봤을 때 스테이지 밀 때 크라운 하나 있으면 그냥 뚝딱이거든요. 그래서 크라운 있으신 분들은 또 마리가 의존도가 이렇게 높지도 않고 이래서 그냥 본인 성향 따라서 가져가는 건데, 개인적으로 그냥 둘 다 가져가세요. 그냥 한정캐니까 그냥 그냥 둘 다 가져가세요. <laughs> 이게 강요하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하긴 한데 그 한정캐라는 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그 진짜 한정캐라는 게 이게 없으면은 나중 가면 진짜 꼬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많이 일어나고, 대표적인 예시로 지금 에밀리아 같은 경우가 이제 뭐 물론 지금도 없어가지고 딱히 상관없으신 분들 많이 있을 텐데, 에밀리아 같은 경우도 진짜 그 당시에는 뭐 나 피브이피 안 해, 그러니까 안 뽑아갈래 이랬다가 피브이피 손대다 보니까 에밀리아 없어가지고 꽁, 꼬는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마리도 그렇고 아스카도 그렇고 그럴 거라고 또 보장을 못하겠지만 그럴 경우도 생각하면은 한정이란 것 때문에 또 안 가져가기 좀 애매하고 이래저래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둘 다 챙겨가세요. 말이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긴 하는데 아무튼 성능 좋으니까 성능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그냥 가져가시길 권장드립니다. 네. 이 뒤로 이제 솔레 같은 거 열리고 하면은 조합 짤 거고 티어표도 곧 조만간 짤 건데 그것도 좀 더 이야기해보도록 하고 일단 뽑아봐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